안녕하세요, 에릭방입니다. 제가 이번에 다이어트를 우연치 않은 기회에 시작하게 됐는데요. 제 직업이 프로그래머이다 보니까 자리에 앉아있는 시간도 많고 운동도 거의 하지 않고 하다 보니까 급격하게 살이 쪘었습니다. 일을 집중을 하다 보면은 배고픔이 금방 오고 그 배고픔 때문에 일에 집중 못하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 되었던 것 같아요. 밥을 먹으면 또 약간 집중력이 흐트러집니다. 그래도 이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앉아서 일을 하다 보면 금방 또 배가 고파지고, 그러면 또 밥이나 기타 등등 그런 걸 먹고, 그런 악순환에 계속 빠지다 보니까 또 자리에 앉아있으니까 운동을 못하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는 살이 급격하게 많이 쪘어요. 그래가지고 다이어트를 해야지 해야지 하는 중에 그 유튜버 중에 야생마라는 분의 그런 식단 조절에 대한 다이어트 방법을 보고 좀 신선한 충격을 먹었습니다. 그 충격이라는 것이 뭐냐면, 그러니까 이 다이어트 핵심은 간단합니다. In and out. 네. 적게 먹는 거죠. 근데 적게 먹는다는 거의 컨셉이 예전 같은 경우는 밥을 조금 먹고 계속 굶고, 그러니까 배고픔을 참는다는 그런 컨셉으로 알고 있었는데, 이 야생마님의 지도는 일단은 배고픔은 참지 마라. 배고픔을 참지 말고 어떻게든 배를 채워라. 그 대신 칼로리가 적은 음식으로 배를 채우는 다이어트 방법이었어요. 그러니까는 항상 먹을 때 부피는 크고 칼로리는 적은, 물론 그런 것들이 이제 맛은 없겠죠. 맛은 없겠지만 그런 걸로 배를 채워서 이 배고픔을 참지 말고 다이어트를 하는 그런 방법이었고, 이 칼로리를 계산을 잘 해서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 탄수화물을 줄이는 게 핵심이었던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저는 이번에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탄수화물을 거의 먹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탄수화물이라고 하는 밥이나 밀가루, 빵, 그런 탄수화물이라고 하는 것들은 절대 입에 먹지 않았고요. 저의 이제 주 다이어트 음식은 닭가슴살이었고요. 거기에 야채, 오이나 양상추 같은 것을 곁들여서 먹었고요.
그 양상추나 뭐 오일 먹을 때 그만 먹으면 소스가 필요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소스도 이 설탕이나 탄수화물 같은 고칼로리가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스리라차 소스라는 이것도 야생마님이 추천해 주신 소스인데, 스리라차 소스가 상당히 매운맛인데 칼로리가 제로입니다. 네, 그래서 그거를 곁들여서 거의 한 달 동안은 진짜 탄수화물 먹지 않았고요. 네, 닭가슴살과 양상추, 오이, 야채와 방울토마토. 방울토마토는 항상 사놓고 배가 고플 때마다 한두 개씩 먹었고요. 그리고 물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또 아메리카노 커피. 저는 이제 아메리카노를 어떻게 먹었냐면 드립커피를 먹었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코스트코에서 그 스타벅스 원두, 볶은 원두를 사가지고 그거를 이제 직접 갈아서 드립커피로 먹었는데, 그 커피를 제가 커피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이 커피가 칼로리가 뭐 한 잔 먹으면 거의 뭐 10kcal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칼로리가 거의 없다고 봐도 되죠, 커피는. 근데 이제 커피가 좋은 점이 뭐냐면, 이 진한 드립커피가 좋은 점이 뭐냐면, 물론 뭐 설탕이나 프림은 넣지 않았고요. 블랙 커피로 마셨습니다. 이 커피를 먹고 나면 약간의 식욕이 떨어집니다. 네, 뭔가 식사를 하고 마무리를 할 때 커피 마시듯이 커피를 마시게 되면 약간 식욕이 떨어진다. 그 방법을 좀 이용해 가지고 저의 하루 먹는 거를 대충 보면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드립커피를 내려서 먹었습니다. 그렇게 드립커피를 한 잔을 쫙 먹고 나면은 한 1시간에서 2시간 동안은 그렇게 배가 고프지 않아요. 아침에 일어나도. 그런 식으로 아침에 커피를 마시면서 이렇게 약간 식욕을 억제를 하고요. 그 다음에 한 2시간 정도 지나면 배가 상당히 고프거든요. 그때 이제 닭가슴살과 샐러드하고 스리라차 소스 그 정도를 먹었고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배고프면 방울토마토를 먹었고요. 그리고 계란을 삶아놨습니다. 계란을 삶아서 배고플 때마다 삶은 계란을 한 개 정도 까먹었고요. 그리고 그렇게 먹다 보면은 진짜 입이 심심합니다. 닭가슴살도 스리라차 소스에 찍어 먹었는데 정말 힘들거든요. 네. 그럴 때는 이제 크렘이라는 어묵 그 게살, 맛살, 게맛살. 근데 크렘이라는 게 있습니다. Crab이라고도 하고요. 크렘이라고도 하고, 그런 것들을 이제 거기에 이제 탄수화물이나 그런 것들을 썩 빼고 칼로리를 상당히 낮춘 그런 어묵인데, 맛살인데, 그게 한 100g에 100kcal, 네, 닭가슴살과 거의 비슷한 그런 칼로리였기 때문에 그걸 먹으면은 그나마 거기에 약간의 소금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감칠맛이 나거든요. 그걸로 좀 달래면서 그런 식으로 먹었고, 하루에 한 5끼 정도를 그렇게 나눠서 내 한 끼를 먹을 때 300kcal가 넘지 않게, 네, 그거를 유지하면서 먹으면은 하루에 한 1500kcal 정도 먹지 않습니까? 그렇게 1500kcal를 먹으면은 보통 성인 남성이 운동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을 때 소비하는, 숨만 쉬면 소비하는 칼로리가 한 2000kcal 정도 됩니다. 그러나 1500kcal를 섭취하면 500kcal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그렇죠. 제가 보유하고 있는 살에서, 지방이나 그런 살에서 충당을 하게 됩니다. 그런 식으로 제가 한 달 정도 했을 때 한 8kg 정도 감량이 됐고요. 현재는 두 달이 조금 넘었는데 현재는 한 16kg 정도 감량을 한 상태로 현재 체중은 거의 정상에 가까운 체중이 되어서 성공한 거죠. 네, 다이어트에 성공을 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네. 근데 이제 제가 하면서 이제 어려웠던 점은 역시 저도 가끔 미팅도 하고 사회생활을 하기 때문에, 네, 사람들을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? 사람들을 만나면 식사를 할 부분, 식사를 같이 해야 되는 부분인데, 그때는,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 한 달 동안은 거의 사람 만나지 않았습니다. 이제 요즘 코로나 때문도 있고 그래가지고 사람 만날 기회가 없어서 안 만났고, 한 달 정도 했을 때 사람을 만났을 때는 백반집에 갔었는데, 이제 밥은 거의 한 3분의 1 수준만 먹고 야채 위주로, 나물 위주로, 나물과 고기 정도 위주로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, 그때 일반적인 식사를 했을 때 너무 그 식사가 너무 맛있더라고요. 네, 감칠맛이 정말 장난이 아니었습니다. 네, 하여튼 네, 이 하면서 어려운 점은 역시 이제 배고픔을 참는 거죠. 네, 그렇게 5개 나눠서 먹어도 항상 배고픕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이 일을 할 때 집중이 좀 안 되기도 하고요.
상당한 각오를 가지시고 이 다이어트에 좀 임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무엇보다 이제 환경을 바꾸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저는 이제 사무실에 좀 오래 있는데 사무실에 이제 냉장고 안에 그런 칼로리가 높은 음식은 싹 치웠고요. 그리고 배달 음식 같은 거는 절대 먹지 않고요. 그런 식으로 환경을 좀 정비를 하시면서 이 다이어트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2달 만에 16kg 감량을 해서 지금 상당히 만족을 하고 있고요. 현재도 저는 평소에는 닭가슴살과 샐러드, 크래미, 삶은 달걀, 그 정도 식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평소 밥을 먹지 않고 있고요. 주말에 치팅 데이라고 그러죠. 주말에 맛있는 거 한 끼를 먹고 있습니다. 저는 그때도 이제 탄수화물은 거의 안 먹고 있고요. 저는 하남 돼지집 가서 삼겹살 먹는 걸 상당히 좋아하고 또 돈가스 같은 거를 일주일에 하루 정도 이렇게 먹고 있는데 그 기존에 자주 먹었던 그런 일반적인 음식이지 않습니까? 하지만 일주일을 참고 먹다 보면은 그 맛과 풍미가 정말 기존에 먹었던 것보다 2배 정도 좋다고 해야 되나요? 아주 그 맛이, 느낌이 상당히 좋고요. 맛있는 거죠. 오랜만에 <laughs> 먹다 보니까. 그래가지고 그걸 너무 즐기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주말이 오기를 기다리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옛날에 과식을 하거나 맛있는 걸 자주 먹을 때보다 그 행복감이 2배, 3배 되지 않나. 그래서 다이어트해서 살이 빠지고 날씬한 몸매를 갖는 행복감도 있고, 또 주말마다 그렇게 맛있는 걸 먹는 행복감도 있고, 하여튼 여러 가지로 좋은 경험이었고요. 이 체중을, 표준 체중을 앞으로 이제 평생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또 테스트도 해보고 노력을 해볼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꼭 이 방법을 한번 해보셔서 다이어트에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긴 시간 동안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